옛말에 대퇴와 엉덩이 귀한 줄은 아는데 발바닥과 정강종아리 귀한 줄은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. 우리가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할 때 매우 중요한 지면 반발력을 우리로 하여금 훈련 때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발과 정강종아리라는 우리 몸의 부분들입니다. 그리하여 오늘은 저항운동에 꽂힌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를 시작해야 하고 또 완성시키는 풋 그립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랜만입니다. 들어가시죠. 지면 반발력과 발바닥의 연관성. 지면 반발력이라는 요소는 매우 중요한, 아니 어쩌면 중력을 이용한 저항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세상에는 중력이라는 것이 존재하기에 우리는 신체에 체중 이상의 저항을 걸 수 있는데, 이는 흔히 볼 수 있듯이 스쿼트를 할 때 중량을 짊어지고 데드리프트를 할 때 상체가 중량을 든 채로 단단히 버텨주는 모습을 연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때 발바닥과 정강종아리는 하체를 지면에 강하게 고정시키어 몸의 중심을 잡는 역할부터 발바닥의 아래에 위치한 발가락들을 구부리고 발의 올바른 아치를 형성하는 근육들이 정강종아리에 위치한 근육들과 제 기능을 같이 하여야 앞선 힙 힌지에서 설명한 고관절 위주의 하체 움직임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. 발바닥으로 땅을 강하게 쥐는 법. 먼저 발바닥 전체를 땅에 고르게 밀착시킨 뒤 발바닥의 삼 점 지지점인 엄지발가락, 뒤꿈치, 그리고 소지발가락에 약한 긴장을 준 뒤 발바닥에 긴장이 들어가는 시점에 발로 땅을 움켜쥐어주며 발바닥의 강력한 긴장과 삼 점 지지점에 이 차적으로 강한 긴장을 걸어줍니다. 이러한 동작들을 통하여 우리는 신체를 바닥에 고정함으로써 더욱 강한 운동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풋 그립이 신체의 발달에 끼치는 영향. 둔근과 햄스트링은 척추가 제대로 펴있지 아니하여도 제 기능을 다 할 수 없지만 발바닥과 그와 함께 일하는 정강종아리의 기능 또한 매우 중요하여 이를 무시하는 것은 shoulder packing과 힙 힌지의 기능을 백 퍼센트 끌어낼 수 없는 큰 실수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. 무릎이 모이는 스쿼트, 허리가 굽는 데드리프트, 대퇴사두근이 주도하는 움직임들 모두 근육들의 척추에 대한 지지력의 소실도 문제이지만 발바닥과 정강종아리가 만들었어야 하는 올바른 정도의 지면으로부터의 하체의 일 차적 지지점에 대한 붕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런 이유로 발바닥과 정강종아리가 높은 수준의 풋 그립을 해내지 못한다면 lifter들 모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후면 운동 사슬의 완전한 활성화는 요원한 일이 될 것입니다.
흔히들 발이 없으면 걷는 것이 불편하고 손이 없으면 걷는 것 빼고 모든 것이 불편하여 손이 발보다 중요하다라는 말들을 하고는 합니다. 그러나 인류의 역사에서 볼 때 두 발로 서는 이족보행이 없었다면 아름다운 하늘을 보며 미래를 위한 꿈을 꿀 수 있는 특권도 그로부터 이뤄낸 찬란한 문명도 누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. 저는 발의 기능이 인간에게 매우 중요하며 그 자체로 축복임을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